자, 그럼 이제부터 마지막 부분인데요. 그러면 우리가 동물 환경과 착하게 같이 잘 살기 위해서 어떤 운동을 할 수 있을까요? 좀 더 깨끗한 지구를 만들어서 우리 후손에게 어떻게 하면 물려줄 수 있을까요?를 봅시다. 이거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가능한 방법들이에요. 너무나 어려운, 사실 더 많은 에너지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부분은 사실 여기서 제외를 시켰고요. 우리가 쉽게 일상생활에서 해볼 수 있는 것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간단히. 우선 첫 번째, 동물을 덜 먹어보는 것이 어떨까요? 동물을 많이 먹다 보니까 발생한 게 뭐라 그랬죠? 동물이 농장에 사는 게 아니라 공장화돼서 굉장히 많은 수의 동물을 기르는 것이고, 그렇게 많은 동물을 기르다 보니까 발생할 수 있는 환경 문제, 그게 결국은 우리한테 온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같이 잘 살기 위해서는 되도록이면 동물을 덜 먹어야 되는데, 이게 당장 육식을 끊기는 힘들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요새 인터넷 세상 좋은 정보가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 정보를 활용해 보시면 우리가 고통을 덜 받으면서 우리가 동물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시작해 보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동물을 이용한 물건을 사용 안 하기. 이거 아주 쉬워요. 우선 여러분 신발이나 구두, 그리고 가방, 그리고 의복. 이게 내가 가지고 있는 장롱 열어보시고 보세요. 동물의 물건이 활용되지 않은 거 어떤 게 있는지. 겨울 보면 요새 홈쇼핑에 사실 라쿤 털 이렇게 해갖고 코트뿐만 아니라 사실 장식품으로도 굉장히 이 너구리 털이 많이 사용되는데, 실제로 너구리는 야생동물이죠. 어떻게 이렇게 많은 우리가 쓰는 물건에 너구리 털이 활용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동물을 많이 먹기 위해서 공장한 것처럼 사실 이 야생동물 잡아다가 밍크니 여우니 아니면 이 너구리니 농장화했어요. 그러니까 공장화해갖고 많이 모아놓고 같은 공간에 좁은 공간에 모아놓고 계속 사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하고 관련돼서 정말 중요한 내용이 뭐가 있냐면, 여러분 그 왜 명품이라는 거 보면 가죽이 굉장히 부드럽잖아요. 그게 왜 부드러우냐면 이게 딱딱한 가죽보다 이 부드러운 가죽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동물이 죽으면 이 피부가 경직되죠.
그러니까 부드러운 상태로 우리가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살아있는 상태에서 이 가죽을 벗기는 일이 사실 동물보호단체에서 그런 가죽을 생산하는 그곳에 몰래 잠입해서 촬영을 했어요. 너구리가 살아있는데 그 사체를, 그 털을 그대로 벗깁니다. 그러니까 그 부드러운 그 가죽을 활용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쉽게 접하는 동물의 그 일부분을 활용한 물건들이 동물의 고통과 학대와 죽음을 이용해서 우리가 얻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현실에 관심을 갖자는 것에부터 출발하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동물 체험장 절대 가지 마셔야죠. 동물을 만지거나 먹이를 주거나 이런 거 하지를 말아야 돼요. 이거는 특히 부모들이 동물 체험장 애들이 원해서 가겠어요. 근데 이런 걸 소개해 주니까 애들은 당연히 호기심에 가고 싶겠죠. 그런 것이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를 교육을 하실 의향이 있으시면 데려가십시오. 그리고 그런 의향이 없으시면 아예 데려가지 마십시오. 그리고 아까 그 코끼리 상품, 이게죠. 코끼리 타는 것을 이용한 상품을 소개를 했는데요. 그러한 동남아시아에 보면은 이런 동물을 이용한 동물 타기를 위한, 특히 이제 코끼리를 이용한 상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상품을 소개한 그 여행사의 상품을 사지 말자는 운동도 좀 하고 있는데요. 토끼리, 아까 잠깐 얘기했듯이 토끼리는 어렸을 때부터 너무 고통을 받는데 그 고통을 받는 것을 떠나서 이 정신 상태를 완전히 자기 자신을 포기하기 위해서 학대하는 말씀 드렸죠. 그걸 굳이 좀 신기해서 재밌다고 굳이 코끼리를 타야 될까요? 그래서 이런 상품도 이제 사절하는 활동을 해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반려동물 입양하는 문제를 첫 강에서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반려동물과 살고 싶어요. 그러면 펫샵에 가서 반려동물, 사실 반려동물을 펫샵에서 살기 위해서는 또 개공장은 이래갖고 그 반려동물, 그러니까 개들을 좁은 공간에서 계속, 그러니까 엄마, 그러니까 그 모견이죠. 모견을 계속 아기를 낳게 해요. 강제 임신을 해갖고. 이렇게 해서 이제는 거기는 처참한 환경이지만 이제 데려와서는 이쁘게 포장을 하고 씻기고 이렇게 해갖고 이쁘게 이제 진열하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펫샵은 결국 이런 동물 문제를 발생하는 요인이기 때문에 절대로 사지 말고 이렇게 유기동물된, 유실된 동물, 그런 동물이 살고 있는 동물보호소에 가서 입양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근데 가엽긴 하지만 반려동물하고 살고는 싶긴 하지만 내 사회적 여건이, 개인적 여건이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활동이 뭐냐면 동물보호사에 가서 한 번씩 그 동물들, 개라는 그 동물은 사회적 동물이고 인간과 또 교감을 하게 이미 오래전 수천 년 전부터 이미 그런 식으로 이제 진화됐거든요. 그러니까 보호소에 갇혀 사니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과 교감도 하고 산책도 해주고, 그리고 그 동물보호소에 일하는 사람은 소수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오염되고 지저분하겠어요. 청소도 하는 이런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그리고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거, 야생동물 출몰 지역을 지날 때는 여기에 동물들이 뛰쳐나올 수도 있겠구나 생각하고 운전을 좀 조심하게 하는 거, 이것이 아주 중요한 일이고요. 그리고 유리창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제 집에 창들이 좀 크다 보니까 처음에 이사 가서는 새들이 많이 부딪혀서 죽었어요. 거의 하루에 한 번꼴로 날아와서 부딪히더라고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좀 기절했다가 정신 차리고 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사체를 봤을 때 이미 이렇게 넘어져 있죠. 등을 이렇게 넘어지는 이미 죽은 거예요. 기절한 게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이런 충돌을 방지하는 것도 사실 동물 학대를 방지하고 사실 어떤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여러분의 아주 소박한 활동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그 비디오 영상을 보시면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소개가 돼 있으니 봐주시고요. 이게 이제 전부 동물과 관련된 우리의 활동이고, 그 다음에 환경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잠깐 얘기했죠. 일회용품 그리고 플라스틱 용품을 좀 덜 사용하고, 우리 이제 산업화되면서 너무나도 익숙해 있어요. 이런 물건 사용하는 거. 근데 관심을 갖고 좀 덜 사용하자고 노력을 하자면 우리는 충분히 줄일 수 있거든요. 그것에서 나온 결과 우리 활동이 뭐였었죠? 텀블러 사용하시고 에코백 사용하는 건데 이것도 좀 문제가 있어요. 우리 일회용품 덜 사용하자다 보니까 텀블러가 굉장히 많이 생산돼요. 근데 이쁘다 보니까 그것도 막 또 텀블러 수집가가 되니까 이건 또 내가 실제로 쓰는 건 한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그 남는 공산품, 그리고 내가 잘 쓰지 않다 보니까 버리게 되죠. 이게 전부도 잘해보자 하는 그런 선의가 이렇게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텀블러도 한두 개만. 에코백도 너무나 많, 에코백 다 면으로 만들어졌죠. 사실 이 면을 생산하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물이 생산돼요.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도 또 환경 파괴가 많이 일어나거든요. 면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고민해 주시고, 음식 찌꺼기 줄이는 것. 집에서는 많이 만들다 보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손이 좀 크죠. 되도록이면 음식 만들 때 좀 양을 좀 적게 사고 적게 요리해서 나중에 또 이렇게 먹고, 그러니까 남은 음식은 얼렁얼렁 그 재료를 활용해서 이제 버리는 일. 근데 사실 큰 문제가 또 뭐냐면 식당 가서 음식 남는 거예요. 외국은 식당 가서 음식 남으면 정말 한 주먹 남아도 이렇게 테이크아웃 해가는 게, 포장하는 게 사실 자연스러운데, 저는 그게 습관이 돼갖고 한국에 갔을 때 가족하고 밥 먹으러 갔을 때 이렇게 남은 음식 이거 싸주세요 했더니 같이 간 가족들이 창피해요. 그 조금 남은 거 구차해 보이게 왜 싸가자고 하냐. 근데 사실 이게 정말 중요한 일이거든요.
이게 환경 문제도 있긴 하지만 또 어떤 게 좋냐면 이렇게 싸우면요, 그 식당에 먹었을 그 맛이 안 나죠. 식고 그 맛이 안 나요. 그래서 많은 식당은 그 맛 때문에 자기네 음식에 대한 평가가 주어지니까 일부러 테이크아웃을 안 해주는 식당도 있긴 해요. 우리는 포장은 안 됩니다 이러죠. 근데 이거를요, 냉동실에 놔둬보세요. 가끔가다 음식하기 싫을 때가 있거든요. 그거를 해동해서 먹으면 또 다른 재료를 넣어서 만들면 음식을 그게 뭐 하는 만드느라고 시간 안 줄이고 노력을 안 들이고 그리고 새로 아주 별미가 돼버려요. 그런 거 음식을 활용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해보시고. 그래서 앞으로 식당 가서 음식이 남으면요, 그 아깝다고 억지로 다 먹을 필요는 없어요. 그냥 남겨서 포장해 주세요 하고 당당하게 자신 있게 말해보세요. 그래서 올바른 쓰레기 처리 문제, 재활용 제대로 하는 거, 이거 꼭 할 수 있는 거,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이잖아요. 그리고 대중교통의 일상화. 나 혼자만 가고, 그리고 내가 쉽게 버스나 전철을 탈 수 있으면 굳이 운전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거. 이것이 전부 우리가 할 수 있는 소박한 활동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바빠서 정말 내가 활동이 다른 활동이 많다 보니까 정말 이것도 힘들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게 뭐죠? 이런 활동을 하고 있는 단체나 그 캠페인을 응원해 주는 거예요. 관심이 있으면 그 단체마다 이제 이런 활동이 있다고 이제 소개하면 들어가서 열심히 뭐 좋아요 이런 것도 해줄 수도 있고, 좀 더 적극적으로 그 활동을 내가 못하니까 대신 해주시니까 감사합니다 하는 뭐 회원이 될 수도 있고, 뭐 한 달에 몇천 원을 응원의 기념, 의미로 주시면요, 그분들도 열심히 또 응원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 외에 사실 이게 지금 제가 이제 상상에, 그러니까 제 지식으로서 최대한 여러분이 쉽게 할 수 있는 걸 갖다 소개를 했는데, 여러분이 각자 생각해 보면 이거 말고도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을 수 있거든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이 중에서, 그리고 내가 여기엔 없지만 또 실천할 수 있는 게 뭔지를 한번 상상해 보는 거. 이게 사실 우리 미래를 위해서, 우리 환경을 위해서 이러한 관심 갖는 것 자체가 아주 중요한 활동이고요. 노력이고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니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제가 여러 번 이제 그 4강 동안에 누누이 얘기했던 그 야생조류 충돌에 관한 그 비디오예요. 그래서 이 비디오를 보시면 이런 충돌을 막기 위해서 어떤 사람들이 활동하고 있는지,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갖다 정말 자세히 잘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까지 우리는 인간이 동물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보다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를 갖다 다 알아봤습니다. 이제 활동에 옮겨져, 우리가 가져오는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활동을 해야 되죠. 이제 시작해야 되는데, 그것에 대한 그 책임은 우리에게 있다는 책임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동물이 원해서 우리 인간 사이에 온 건 아니잖아요. 우리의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활용하기 위해서 동물을 들여왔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도덕적 책임을 지어야 합니다. 우리가 한 시간 동안 사실 이걸 봤잖아요.
좀 심도 있게 들어가자면 사실 하루도 부족한 그런 내용이 담겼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 한 시간을 투자함으로써 여러분은 벌써 이 적극적인 책임을 지고자 하는 태도를 가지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 동물이, 자연이, 우리 모두가 인간답게, 동물답게, 자연답게 사는 세상을 그리면서 오늘 제 얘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